하나님 메시지. 이천이십 년 유월 일일 유대인의 절기. 말라기 이 장 삼. 보라, 내가 너희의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똥 곧 너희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라. 너희가 그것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오늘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유대인의 절기에 대하여 알려주셨습니다. 처음 저는 한 음성을 들었습니다. 한 영혼을 위하여. 그리고 그 음성과 함께 한 장면을 보았는데 위험한 염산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염산 위에는 나무 토막 하나가 있었는데 그 염산 위에 연기를 뿜으며 녹고 있는 나무 토막을 꺼내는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장면을 보여주시며 염산과 같은 지옥에 빠질 한 영혼을 구원하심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서 누구를 구하시려고 이러한 뜻을 주시나 하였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다시 한 음성을 듣게 하셨는데 유대인의 사상이라 하시며 유대인들의 절기에 대하여 그 위험성이 염산에 빠진 나무 토막과 같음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뜻을 주시며 많은 이들이 기독교인이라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도 않는 유대인들의 유대교에서 가장 중요시 여기는 절기에 대하여 빠져 있음에 그 모습이 염산에 빠진 나무 토막과 같다고 알려주심이셨습니다. 그래서 처음 한 영혼을 위하여 라는 음성을 들려주신 것이었습니다. 당신은 어떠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을 얻었고 그 모든 절기에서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셨음에도 예수님을 믿지도 않고 예수님을 인정하지도 않는 유대인들의 유대교에 절기를 중요하게 여기고 그 절기에 빠져있는 모습은 아닌지요. 예전에 저에게도 하나님께서 절기에 대하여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가장 중요한 절기는 예수 그리스도이며 수많은 재앙들이 절기에 이루어졌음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다른 장면을 보여주셨는데 저는 수많은 계란들이 포장되어 저장고로 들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니 그 계란들은 부화기에 들어가 부화되기 위한 계란이 아닌 그저 사람들에게 팔리고 먹기 위한 계란으로 저장되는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장면을 보여주시며 예수 그리스도로 준비하지 않고 절기에 빠져 절기만을 기다리는 저들은 이처럼 부활하기 위하여 준비됨이 아니라 죽기 위하여 준비됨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절기가 중요함은 알아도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너무 깊이 빠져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하는 유대인처럼 유대교의 사상으로 부활을 기다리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염산에 빠진 나무 토막과 같이 드러날 것입니다. 다시 이 뜻에 대하여 확증해 주셨는데 저는 한 여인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가정을 버리고 자녀도 버리고 남편도 버리고 집을 떠난 이혼녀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의지로 살아가는 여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장면을 보여주시며 유대인들의 절기에 빠져 살아가는 사람이 이와 같이 모든 것을 버리고 자신의 의지로 살아가는 이혼녀와 같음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절기가 중요함은 알아도 이천 년 전 오셔서 모든 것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의 절기, 그 구원하심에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만약 당신이 그리스도인이라 하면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는 유대인들과 같이 절기에 빠져 휴거를 준비한다면 당신의 모습이 염산에 빠진 나무 토막과 같을 것이며 구화실에 들어가는 계란이 아닌 팔려나갈 죽음의 계란으로 드러나게 될 것이며 모든 것을 버리고 이혼녀로 살아가는 여인과 같이 주님을 버리고 절기만 찾은 사람의 모습으로 드러날 것입니다. 다시 다른 장면을 보여주셨는데 저는 많은 글을 작성하는 한 사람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글을 보니 무척 중요한 글이었고 사랑을 고백하고 청혼하는 글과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수많은 아름다운 글을 작성하고는 작성만 했지 정작 발송을 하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랑하는 사람에게 그 귀한 글이 전해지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장면을 보여주시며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한다 수없이 고백하면서도 이처럼 유대인들이 유대교에서 주장하는 절기에 빠져 살아간다면 그 모습이 수없이 글을 작성하고도 발송하지 않는 모습과 같음을 알려주셨습니다. 나는 당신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여 그 사랑에만 빠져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지도 않는 유대교의 절기에 대하여 그것이 중요하더라도 너무 빠져 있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직 우리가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를 사랑하사 십자가에 달리셔서 모든 피를 흘리시며 모든 제사에서 어린 양의 모습으로 우리를 위해 죽으신 그 예수님의 모습만을 바라보시기를 원합니다. 호세아 이 장 십이 내가 그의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고. 이사야 일 장 십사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아모스 오 장 이십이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예레미야애가 이 장 육 주께서 그의 초막을 동산처럼 헐어버리시며 그의 절기를 폐하셨도다. 유대인의 절기는 무엇입니까? 역대상 이십삼 장 삼십일 절 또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모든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이처럼 자신들의 죄를 제사하기 위하여 또 유월절처럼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구원을 얻고 애굽에서 탈출한 일에 대하여 기념하는 절기들입니다. 그 모든 절기에 예수님은 없고 그림자적인 부분만 있습니다. 절기, 당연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죄 사함을 받았고 이제는 양의 피로 제사할 필요가 없으며 어느 때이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회개하여 죄사함을 받습니다. 그런데 기독교인이라 하면서 예수님의 피는 없고 유대인들이 말하는 절기의 양의 피에 대하여 중요하게 여기는 모습으로 절기를 중요하게 여긴다면 예수님의 피는 희석되어 버릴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보여주심과 같이 예수님보다 절기를 중요하게 여기는 자는 염산에 빠진 나무 토막과 같으며 그러한 한 영혼을 구하기 위하여 오늘 이러한 뜻을 주셨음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당신이 절기보다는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으로 나의 죄를 담당하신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사 매일 놀라운 뜻을 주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주 예수님 속히 오시옵소서.